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송도에 다녀오는 길에 티니핑 이름을 외웠고요. 오늘의 목표는 오십 점입니다. 티니핑, 아야핑, 가 피즈핑, 가 까루핑, 얘는 소원핑, 북극핑, 아라핑, 원더핑, 야쇼. 얘가 방글핑, 얘는 베리어추핑, 솔지핑, 코자핑, 쪼꼬핑, 그다음에 더블핑, 싱, 싱싱핑, 캔디핑, 뜨거핑, 머랭핑, 꾸며핑, 포근핑, 초롱핑, 말랑핑, 짝짝핑, 덜덜핑, 무거핑, 마카핑, 멜로핑, 공주핑, 싹싹핑, 조아핑, 롤리핑, 반짝핑, 굿, 라라핑, 얘가 콩콩핑, 얘는 빛나핑, 나르핑, 빨리핑, 베베핑, 요거핑, 파티핑, 눈꽃핑, 부투핑, 빙글핑, 아잉핑, 키키핑, 벌레핑, 띠용핑. 아! 끝! 예! 전 이제 티니핑 박사랍니다. 호호호.